퇴직공제 EDI시스템 사용방법 교육영상 기재사항 변경신고 편 영상을 보고 천천히 따라해보세요. 기재사항 변경신고를 위해 가입사업장 관리 탭 아래 기재사항 변경신고 관리를 클릭합니다. 해당 페이지에서 기재사항 변경 신청을 클릭합니다. 기재사항 변경신고 관리 페이지에서 공제가입 번호를 입력 후 조회를 클릭하여 공사명, 공사금액, 현장 소재지 등 해당 공사 정보가 변경되는 경우엔 기재사항을 선택하고 상호, 대표자, 법인 등록번호 등과 같이 사업주 정보가 변경되는 경우 사업주 정보를 선택하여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대표자 등 사업주 정보 변경은 가입된 공사 중 한 개의 공제가입 현장만 변경하여도 모든 공사 현장의 변경 적용되오니 참고하세요. 다음으로 변경일자를 입력하고 변경사유를 입력합니다. 변경사항이 여러 개인 경우엔 변경사항 추가 버튼을 통해 연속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변경 내역을 확인할 수 있는 증빙 서류를 첨부하고 변경 신청을 클릭하면 변경 신고가 완료됩니다. 잘 따라하셨나요? 이어지는 영상은 납부불일치 관리편입니다.